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품파워 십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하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 품파워는 우리 유로 사, 유로 오, 유로 육로 이어지는 자동차 매연 후처리 장치 때문에 많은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것을 해결해주고, 더군다나 요즘 유로 육 같은 경우는 유로 사와 유로 오가 합쳐져 가지고 너무 괴롭다고 전화들이 상당히 많이 옵니다. 무릎이 아프다, 관, 고관절이 아프다, 아, 그런 분들도 다 계세요. 파스를 붙이고 다닌다는 분도 계시고. 네, 참 기도 막히, 아, 안 막힙니다. 그런 전화 받으면. 아이, 운전하는 사람들이 운전만 하면 되는데 몸이 아파갖고 되겠습니까? 일을 하는데 잠 못 자고 일하는 것도 피곤하고. 그런데 오늘은 참 우리 벌써 이거 몇 년 됐지요, 사장님?
아, 십 년입니다.
몇 년씩이에요?
이천십 년식.
딱 그러면 십일 년 됐네. 이 십일 년 됐네요.
십일 년, 횟수로는 만 십 년 됐습니다.
네. 음, 근데 몇 년씩이에요?
십 년 삼월식.
아, 이거 우리 사장님도 우리 라파세나 파워 십 단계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때 십 단계 장착할 때 우리 장착하기로 오기 전에 우리 사장님 고정 코스를 뛰니까 딱 연비를 제대로 측정해갖고 그때 삼 점 이가 나왔다고요.
예.
그런데 몇 개월 만에 그 연비가 좋아지던겨?
육 개월 정도 타니까 개선되기 시작해갖고, 만 일 년 정도 타니까 거의 일률적으로 딱 올라왔습니다.
아, 예. 아, 만 일 년 되니까 완전, 그때 뭐 삼 점 이 나오던 연비가,
삼 점 팔에서 잘 나오면 사, 삼 점 팔 기본으로 딱 나왔습니다.
아, 아, 근데 중요한 것은 평상시보다 더 밟고 다녔죠.
엄청 밟고 다니죠.
차가 달, 잘 나가니까.
예.
그런데도 연비가, 그렇게 연비가 좋아졌어요.
저는 상행할 때 생물을 싣기 때문에 그냥 나가, 예, 나가는 속도 그냥 다, 다 밟고 올라갑니다.
아, 생물을 수분 싸움이네. 아, 수분 싸움이니까 공판장에 생물을 빨리 실어다 줘야 되니까.
예. 예.
그리고 내려갈 때는 또 아침부터 또 빨리 작업장에 제품을 갖다 줘야 된다며요.
예.
어, 중간에 자는 것도 없다며.
자는 거 한 서너 시간 잡니다.
아이고, 왜 하다가 아침 출근 시간에 바로 짐을 내려야 되니까.
<laughs> 예.
어, 쓰는 것도 없네. 야, 이게 트럭하고 몇 마력이요?
삼백팔십 마리.
삼백팔십 마력 십칠 톤. 완쓰리잖아요.
예.
완쓰리. 근데 오늘 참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중간에 만났습니다. 저도 출장 나오는 길에 또 이렇게 또 십오 단계가 업이 돼가지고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 또 유튜브를 보시고 우리 고객님이 오랜만에 또 유튜브를 봤어요. 보고는 눈치가 빨라가지고 벌써 이걸 장착하자 해갖고 만나, 가까운 데서 만나갖고 오늘 저녁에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탑을 내리고 한번 풀악셀 한번 밟아보이소. 느낌이 오는가. 예, 광고 스티커를 붙이면 지금 이제 이 차는 삼 단계를 업을 해갖고 십, 실제는 십육 단계입니다. 아, 십육 단계인데 한번, 어, 상태를 한번 봅시다.
탑을 내려가지고. 그리고 우리 사장님 전화번호 궁금하신 분은 전화해보세요. 예. 자꾸 안 믿는답니다. 사람들이 안 믿어가지고 자기도 뭐 아는 동료들도 있고 하는데, 아, 안 믿는답니다. 그렇게 얘기해도 연비가 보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이 좋아졌네요. 어, 십오 퍼센트 이상 같으면 이게 계산해보세요. 더 계산이 됩니까? 요 냉장 생물을 싣기 때문에 냉장 발전기가 있네요. 자요. 어, 라파세나풍 파워 오일 삼 단계, 예, 카본 분리기, 또 경유 정류기 삼 단계, 예, 그리고 패치, 뭐 세나풍 파워 해갖고 돼 있는데 이 차는 지금 또 이렇게 딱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 이 라파세나풍 파워 십 단계 장착하고 잠을 보니까 한 시간 정도 더 자네요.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차가 잘 나가니까 그만큼 빨리 가지고 빨리 쉬고 잠을 그렇게 잔답니다. 아. 네. 이게 운행할수록 좋아. 부산에서 서울 올 때 느낌하고 내려갈 때 느낌이 또 틀리대. 그 정도로 이제 이십오가 되니까, 어, 그리고 짐이 무거울수록 또 반응이 더 좋고, 어, 무거우면 그만큼 부하가 많이 걸리는데 그 부하를 많이 없애주니까, 아, 너무 좋답니다. 한번 봅시다. 그래도 우리 온 그게 있으니까 느낌이 좀 어떤가 한번 보시죠. 가볍게 너무 평상시에도 가볍지만 더 가볍게 올라가죠.
조, 조금 더 있어 보여.
예.
좀 밟는 게 조금 틀리긴 틀리네.
예, 더 가벼워졌죠. 나중에 이제 전화 줘. 그러면 연결해갖고 동영상 편집할 테니까. 느낌이 어떤가 얘기를 해요. 알피엠이 더 올라가.
조금 더 올라가네.
더 올라가 버려.
예.
어떤 차는 또 이백까지 더 올라가 버리더라고.
그 정도까지는 안 가고,
자기는 어떤 차는 이백이 더 올라갔다고 그러더라고.
전번에 이천오백이 안 됐는데,
예. 오.
이천오백까지 가네.
예. 약간 넘네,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조금 더 개선되긴 개선된 것 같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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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야. 이게 마지막에서 올라가기가 힘든 거야, 원래.
일단은 운행을 해봐야 되겠네.
어, 운행해봐야지. 근데 일단 소리도 더 조용할 거야. 소리도 딱, 이게 안 맞으면 소리가 시끄러져 버려요.
맞네.
소리가 더 조용해졌잖아요.
아까보다 좀 정확한 것 같은데.
어, 조용해졌잖아요.
어.
근데 나도 느낌이, 아, 소리가 이렇게 조용해도 되나? 그럴 때가 있어.
근데, 구독자분들 딱 제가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는데요.
음.
요거를 딱 달고 나면은 트라고 파워텍이나 H엔진은 헤드를 치는 땅땅땅땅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예.
근데 요거를 장착을 하고 난 뒤에 그 소리가 없어져 버렸어요.
어우.
그리고 제가 헤드, 헤드 작업을 한 번을 했는데 가스켓을 교환하고 다시 원위치를 했는데 처음에는 그 소리가 나더라고요.
음. 오.
운행을 안, 한, 안 하고 시동을 정비공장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근데 한탕 딱 갔다 오니까 그 소리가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음. 다, 이제 다, 자, 우리 라파가 또 다 잡아버리네, 또.
다 잡아, 그 소리를 잡아버리더라고요. 그 소리를.
아하, 아하.
차가 엄청 부드러워. 똑같은 파, 차가 시동을 걸고 있으면은 제 차가 훨씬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아이고, 그래. 도코에도 나란히 되면, 이 차, 이 차는 뭐, 볼보면 볼보 소리가 아니다 그러잖아요.
어.
벤츠는 벤츠 소리가 아니고.
어. 근데 소리는 진짜 조용해지더라고요.
어? 저, 엔진의 컨디션은 소리가 말하는 거예요. 소리가 시끄러우면 엔진 성능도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갖고, 그래가 정비공장에서 하는 말이 원래 이 차의 고유, 고유 소리가 땅땅땅 거리는 게 고유 소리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아, <laughs> 그래.
근데 그런 게 어디냐고. 그게 헤드에서 무리가 가니까 헤드 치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거를 안 들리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냐 하면서 내가 따져갖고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그러면 지금 구십팔만 이천사백만 넘어갔어요?
아니죠. 백만 넘어갔죠. 예, 백구만 팔천이죠, 이제.
어디 있어?
이제 백만 단위는 없습니다, 이거는.
아,
구십구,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에서 이걸 뜯어가지고 초기화를 시킵니다.
아, 아, 백구, 아, 백구만 팔천이.
제로로. 예, 그래갖고 백만은 없고, 그 영부터 다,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오케이. 어, 구만, 구만 팔천이백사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백구만, 백구만 팔천, 예.
오케이. 아따, 일, 일 많이 했네요. 예, 그래요. 이제 또 밤에 내려가야 되는데, 안전에 운전하시고, 왜, 부자 되시고, 광고도 이제 스티커 붙여놨으니까 이제 내가 얼마나 좋으면 이 맞박에다 이렇게 큰 스티커를 붙였겠냐고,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예. 예.
사람들이 이제 절로 광고가 되겠습니다. 제가 하도 우리 장착한 고객님들이 야, 도대체 얘기를 해도 시가 안 막힌다. 심지어는 어떻게 비아냥을 하면 이거 달고 갔다니까 뭐 얼마 줬다니까 미쳤다 소리까지 들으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아, 비싼 돈 주고 나는 좋아 죽겠는데 미쳤다 소리 들으면 얼마나 기분 나빠요.
그렇죠. 그건 맞죠. 예.
뭐 그 돈 가지고 뭐 오일 한 번 더 갈고 뭐 기름 더 떼고 딱 그런 소리 해부는데 참 대책 없는 말이죠.
근데 저, 저희, 제 차 같은 경우는 냉장기가 달려있다 보니까 냉장기를 돌리면은 차가 힘이 더 떨어져요.
아, 오케이. 당연하죠.
예, 저 펌프가 한 개 더 돌아가기 때문에.
옳지. 응.
근데 그런 거하고는 안, 간섭을 안 받더라고요.
간섭 안 받았다.
예.
난 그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
예.
저 냉장 돌린 차들이 또 사 점 오 톤들이 냉장 달린 차가 있잖아요. 쭉 따라가가지고.
많죠.
그거 힘이, 안 그래도 힘이 딸린 데다가 더 딸리잖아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거 달고 나니까 힘이 안 딸린다고. 그 냉장 달린 차들이 고바에서 더 힘을 못 쓰더라고, 보니까.
저는 처음에 이거 장착을 했을 때, 첫 탕 장착했을 때, 첫 탕 싣고 올라갈 때부터 차가 컨디션이 대부분 틀려졌습니다.
예. 아, 바로 그겁니다.
이제, 예, 기아 변속을 안, 안 하고 올라갔으니까.
그래요. 기아, 뭐, 최하 한 단에서 두 단 차이 난다잖아요.
더, 저는 더 차이가 더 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떤 사람들이 트라고 저 사사공이 이십오 톤 카고차가 우리 거 달고 가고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요즘 그 풀 싣고 옛날 볼보 오사공 유로식스 같은 거 쳐다도 못 봤대요. 오사공이니까. 근데 요즘은 꽁무니 쳐다보고 간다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유 백마력이 좋아진 거 아니요? 그러고 나한테 얘기한 사람 있어.
그러니까 오르막에서 좋은 거는 뭐냐면은 이제 속도가 안 떨어지니까 이제 새 차들은 새 차 엑시언트나 이런 차들이 똑같이 올라가도 제 차를 못 따라오고 처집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탄력이 안 좋거든 우리가.
예, 제 차, 예, 탄력이 안 죽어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는 축을 내리고 가는데도 제 차를 못 따라오고 차가 처져 버리니까 이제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야기를 해줘도 뭐 이런 시스템으로 해가 이렇게 달려있는 차다. 그러니까 정 궁금하면은 전화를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도 사람들이 비용이 비싸니까 좀 많이 망설여지는 것 같은데, 장기전으로 가는 것 같으면은 제 생각에는 달면은 엄청 효과는 볼 겁니다.
아, 아니, 일 년에 지금 기름값만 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되고, 잠 왕복으로, 어, 한 시간 더 자고, 아니, 풀로 다녀도 기름 작게 묵고, 스트레스 안 받고, 어?
예. <laughs>
아니, 그러면, 몇, 내가 보니까 일 년도 안 가서 본전 잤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년 되니까 거의 뭐 본전치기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엄밀히 따지면. 아이, 사 점 오 돈이 이 년이면 빠지는데 무슨 소리요?
아유, 저, 저는 백십오.
어? 완전히 그 이, 이자 따블따블해 본 이자를 계산해갖고, 계산해갖고 얘기하네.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원쓰리, 원쓰리, 윙바디, 냉장차. 예, 이렇게 또, 오늘, 지금까지 십오 단계 했는데, 이 차는 또 오늘부터는 또 십육 단계를 했습니다. 아, 하나 더 해갖고, 이 십삼 단계를, 아, 십육 단계를 했으니까, 감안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조심히 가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전화 주시오. 참.
예, 예.
전화 주면 나, 내가 또 편집할 거니까, 며칠 타보고 전화 한번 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조심히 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